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저는 지난 추석 연휴 전에 첫 아이를 막 출산했습니다. 이제 막 엄마가 되어서 뱃속에 품고 있던 애를 직접 안아보며 살게 되었죠. 하지만 왜인지 출산 후가 그리 상상했던 것처럼 행복하지만은 않은 이유가 뭘까요? 배는 여전히 아프고 회음부 쪽 상처의 통증은 아직도 저를 얼얼하게만 합니다. 게다가 저는 출산 전부터 당뇨랑 치질이 좀 있었는데 출산 후에는 치질이 완전 심해져선 애가 눈에 잘 보이지도 않네요. 이러다가 내가 내 몸 때문에 힘들다 확 쓰러지면 어쩌나 싶은 두려움 때문에 말이죠. 최대한 좋은 음식을 먹고 있고 운동을 꼭 열심히 하려고 하고는 있으나 이게 참 말처럼 쉽지가 않네요. 애는 밤새도록 울어대느라 새벽에 잠도 제대로 못 자는데 이 갓난아이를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도 않은 세상 밖으로 데리고 나갈 자신이 더더욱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 스스로에게 게으름을 피우면서 집안에 콕 박혀 지내는 중이에요. 다행히 남편이 혼자서 외벌이를 해도 저희 두 식구 정도는 부담 없이 먹여 살릴 수가 있었는지라 경제적인 걱정은 따로 하지 않았고요. 하지만 이런 제가 지금 노트북을 켜고 사연을 적어보내고 있는 이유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내 몸이 아픈 와중에 아이가 자라고 있어서 신경이 온통 육아에만 곤두서야 할 지금 이 시기에 불현듯 꼭 사연을 적어보내야겠다고 결심을 한 이유가 있었죠. 그건 임신한 내내부터 저를 거머리 마냥 달라붙은 채로 괴롭히던 시어머니 때문이었습니다. 정신없이 산후조리를 치르면서 보니 우리 시어머니가 얼마나 진상이고 사람 이하의 짐승 같은 분이셨는지를 뼈저리게 알겠더라고요. 같이 자식을 놓고 사는 부모의 처지가 되어보니 제가 시어머니의 입장을 더더욱 이해하지 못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저는 지난해 봄에 식을 올렸고 아무래도 코로나와 함께 결혼 생활이 시작되었다 보니 불편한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일단은 제가 타고나기를 독립적으로 태어났고 20살 적에 대학을 가면서 바로 기숙사 생활을 시작한 바람에 부모님으로부터 독립도 빠른 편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대학을 졸업하고 성인이 되어서 결혼을 하기 전까지도 혼자 경제적인 것들을 모조리 다 책임지면서 살았고 저희 부모님도 자신들 노후는 알아서 챙겨가며 저를 그냥 내버려 뒀습니다. 자식이 부모한테 짐이 되지 않고 또 부모가 자식한테 짐이 되지 않는 이 간단하고도 부담 없는 관계를 저희 가족들은 서로 좋아라 했어요. 남들이 보기엔 정이 없다고 할지 모르겠지만 오히려 저희 가족들은 서로를 필요할 때에는 제대로 살뜰히 챙기는 사이였고요. 그런 제가 결혼을 하고 나서 보니 이거 참 다른 성격의 집안에 새 가족으로 스며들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저희 시댁은 정말 완전히 저희 집하고는 다른 집안이었습니다. 일단 시부모님이 노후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를 않으십니다.
남편을 위로 누나가 하나 있는데 두 자식 키우면서 모든 걸 다 쏟아부으신 건지 정말 한 푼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렇다고 살고 계시는 지금 시댁이 서울에 있는 아파트도 아니고 그냥 딱 지방에 이름 없는 노후된 아파트 한 채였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결혼하면서 저희 부부한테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신 것은 당연히 없으시고요. 제가 여전히 기억이 나는 게 신혼집 전세를 계약하기 전 집안에 채울 살림살이는 남편이랑 반반씩 준비를 해야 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니 우리한테서 뭐 얻어갈 생각하지 마라. 우린 죽어도 내줄 돈이 없으니까. 라고 하면서 미리 철벽을 치시며 딱 잘라 말을 하셨어요. 빌려달라는 소리를 하는 것도 아니고 남편이랑 반반 결혼을 하겠다는데도 자신들한테 손을 벌릴까 싶어서 미리 철벽을 치더라고요. 참 대단한 분들이라 생각을 했죠. 남들은 10,000원짜리 한 장이라도 더 벌어다가 자식 손에 쥐어주고 싶어서 고민이라는데 우리 시부모님은 자식이 한 푼이라도 더 뺏어갈까 싶어 그걸 걱정하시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결혼을 하고 나니 이런 고민은 제가 오해를 한 것이더라고요. 시부모님이랑 남편이 서로 돈거래 같은 건 절대로 안 하고 사는 줄 알고서는 저희 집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시부모님이 참 매정해 보이더라도 굳이 남편한테 쓴 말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자식한테 한 푼도 주지 않으려 하는 시부모님은 분명 노후에도 자식한테 손을 벌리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으니까요. 그런데 웬걸, 결혼을 하고 나서 보니 시부모님은 정말 지독한 아들 바라기더라고요. 결혼하면서 푼돈 주기 싫다고 했으면서 결혼하고 나서 아들네 집에서 얻어먹을 수 있는 것들은 다 쪽쪽 빨아먹겠다는 식으로 덤벼들었습니다. 특히 시어머니는 아주 전투적으로 아들에게 덤벼드셨어요. 결혼은 신혼집에 다이닝 테이블이 아직 들어오지 못해서 저희 부부가 거의 매번 소파에다가 신문지를 깔아놓고 밥을 먹은 시기가 있었습니다. 배달 일정이 생각했던 것보다 늦춰져서 저희 부부도 살짝 당황을 했었더랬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 와중에도 계속해서 집에 초대를 언제 하냐면서 연락을 하시더라고요. 사시는 곳에서 서울까지 오기 위한 차 한 대도 없는 분들이 차 타고 어디 서울 가는 길 좀 구경해보자 라고 하시면서 자꾸만 남편한테 데리러 오라는 소리까지 하면서 말이죠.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에도 코로나는 계속 유행을 하고 있었고 지금은 제가 애를 낳고 직장을 그만둔 상태였지만 그땐 저도 일을 하는 중이었거든요. 남편과 둘이서 맞벌이로 일을 하느라 평일 내내는 각자 일하는 것에 바쁜 사람들이었고요. 그런데도 시어머니가 보채시는 바람에 결국 남편은 주말에 데리러 가겠다면서 시부모님 집에 갔고 정말로 한참이 지난 후에 시부모님을 모시고 집에 왔습니다.
제가 분명 집안에 테이블이 없어서 밥 먹을 곳도 없다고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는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찾아오시더니만 집 근처 유명하던 식당으로 이틀 내내 외식을 하러 나가셨습니다. 집안에서 못 먹으면 밖에서 사 먹으면 된다 하면서 저희 남편 지갑을 챙겨 나가더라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텅텅 비어있는 식당에도 잘만 들어가서는 삼시세끼 그렇게 챙겨 드시다가 결국 평일이 된 화요일까지 저희 집에서 지냈고 남편이 도저히 시간을 낼 수 없다며 KTX 표를 끊어서 집으로 보내드렸었어요. 그 후에도 남들은 코로나 때문에 조심하며 산다고 하는데도 저희 어머님은 그저 저희 부부가 서울에 겨우 구한 좁은 전셋집 하나를 무슨 별장으로 생각을 하시는 듯이 오고 싶다고 하면서 자주 왕래를 하셨고요. 그렇게 와서는 저희 집에서 푹 쉬면서 얼마나 외식비로 돈을 써댔는지 모릅니다. 그걸 거절할 수도 없다면서 남편을 구태여 돈을 써댔고 저는 저대로 매번 코로나 걱정에 신경이 예민해져 있었죠. 그렇게 시어머니로 인해서 심신이 불안정한 시기에 임신을 하게 되었고 애가 행운아인 건지 그 후로는 시어머니 발길이 좀 많이 끊겼어요. 남편이 코로나 조심해야 하니까 당분간은 오지 말라면서 말씀을 드린 덕분에 시어머니도 알겠다며 군말 안 하시고 발길을 끊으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로부터 딱 2주 정도만 시어머니의 연락 없는 소식을 기뻐하다가 얼마 전 출산을 할 때까지 엄청난 괴롭힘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아들이 평생 엄마한테 오지 말라 소리를 안 하던 애인데 네가 임신했다고 딱 발길을 끊게 만든 게 난 너무 상처다. 네가 어떻게 내 아들을 꼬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혹여나 네가 임신을 했다고 내 아들 앞에서 유세를 떨고 있으면 내가 가만 안 둘 거다. 꼬박꼬박 네 남편 밥도 잘 챙겨 먹이고 집에서 여자가 할 도리는 다 하면서 네 뱃속 아기보다 네 남편을 더 떠받들고 살아야 한다. 알겠니? 라는 말씀으로 저한테 선전포고를 하더니만 그 후 아주 꼬박꼬박 제가 남편한테 뜨신 밥을 먹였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그걸 직접 두 눈으로 보겠다면서 영상통화를 걸어오더라고요. 집에 오지 말라는 건 코로나 때문에 서로 겪게 될 위험을 최대한 줄이자는 의도였는데 시어머니는 그저 제가 불려시 마냥 남편을 꼬드겨서는 집으로 눈길도 주지 않게 시켰다고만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에 대한 오해를 해명도 하기 전에 어머님은 이미 저에게서 단단히 삐져서는 제 말을 듣지도 않으시곤 매번 자기 할 말만 하려고 전화를 하셨죠. 통화라는 게 서로 대화를 하는 재미가 있는 것이고 제가 아무리 결혼을 했다고 한들 뱃속 아이 태교나 집안일은 함께 하면서 사는 건데 시어머니는 그저 여자 여자 타령을 하면서 제가 혼자 노동을 하기를 강요하셨어요. 뱃속에 태어날 아기가 불쌍하지도 않으신 건지 매번 임신했다고 유세떨 생각은 절대 하지 마. 네 뱃속 아기보다 네 남편이 먼저야. 라는 말씀도 주기적으로 하셨죠. 마치 독재자가 시민들한테 주입식 교육을 시키는 것 마냥 말입니다. 그리고 이런 히스테리는 제가 임신을 하고서 직장을 그만두기까지 내내 이어지다가 추석 전 출산하고 입원을 하면서 극에 달하게 되었어요. 제가 아이를 자연분만으로 낳았습니다. 원래 자연분만을 당연스레 생각하고 있었고 다행히 남편과 집에 함께 있을 때 진통이 온 바람에 병원으로 재빠르게 올 수가 있었어요. 진통을 거의 9시간 가까이 하고서는 딸아이를 낳았고 출산 부위가 정말 찢어질 듯 아팠지만 무통주사로 견뎠습니다. 얘도 잘 울고 손가락 발가락 다 있다고 하니 근심 걱정은 뒤로 한 채 정말 큰일을 해치웠단 개운한 생각뿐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출산을 하고도 소변이 제대로 나오질 않아서 소변줄을 착용하게 되었습니다. 제왕절개 하는 분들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자연출산도 소변줄을 꽂으니 저 당사자도 참 당황스러웠어요. 이게 진통제를 먹고 있다 보니 출산 상처 부위가 아주 가끔씩만 아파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움직일 때마다 신음소리가 절로 나올 만큼 통증은 느껴졌고요. 소변줄을 꽂고 나니 가벼운 움직임마저도 부담스럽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손에는 링거 주사도 있었고요. 그런데 저희 시어머니는 제 상황을 남편이 사진으로 찍어서 가족들에게 전송해 보여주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나 저를 향해 투덜거리셨습니다. 처음엔 수고했단 말을 잘도 하더니만 그런데 네 남편은 네 옆에서 뭘 먹고 있니? 병원에서는 네 남편 밥도 챙겨주는 거지? 라고 자기 아들 밥 먹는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새삼 내 아들은 또 무슨 고생이라니 라며 자기 아들이 힘들겠다는 짜증을 부리셨죠. 막 출산을 하고서 소변줄 꽂고 있는 며느리한테 전화로 건넨다는 말이 자기 아들 걱정이라니 기분 더럽더라고요. 시어머니의 짜증에 저도 막 짜증이 나려고 하고 뭐 이딴 소리를 병원에 누워있는 며느리한테 하는가 싶어서 전화를 받다 말고 아프다고 하고는 그냥 남편에게 바로 핸드폰을 건네주기도 했었습니다. 한 번은 제가 혼자 듣다가 끊어버린 적도 있었고요. 제가 총 입원을 4일간 했거든요. 소변줄을 착용하고 나서 잔뇨감이 없을 때 퇴원을 할 수 있게 된 거라서 예상보다 좀 입원이 오래 걸렸죠. 그런데 이 내내 시어머니는 한결같이 제 남편 밥 타령을 하셨습니다. 처음엔 제 눈치도 조금씩 보셨던 것 같은데 이번 둘째 날부터는 밥 때마다 전화를 해서는 병원 사람들이 아들 밥은 뭘 줬냐고 물어보시고 아들은 뭘 하고 있는지 피곤하다고 쭈그려 자고 있는 건 아닌지에 대해서 꼬치꼬치 캐물으셨어요. 병원에서 남편 밥이 나오긴 나왔고 그래서 제가 어머니께 남편도 밥을 잘 먹고 있다고 매번 말씀을 드렸거든요. 답답한 마음에 그냥 남편을 바꿔드리겠다면서 남편한테 핸드폰을 던져준 적도 있었고요. 그런데 어머님은 며느리 바꿔.
라고 하면서 다시 저에게로 수화기를 돌리셨어요. 그리고는 어디서 먼저 시어머니 전화를 바꾸려 하냐면서 혼을 내셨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 당시 내내 소변줄과 링거를 꽂은 채 입원해서 누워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도 어머님은 이런 저를 제대로 걱정해주거나 진심으로 아이를 낳아서 축하한다고 인사를 해주지도 않았어요. 은근히 그런 말을 기다리고 있던 저도 슬슬 기대를 하지 않게 되었고 핸드폰만 울리기 시작하면 시어머니의 히스테리를 또 감당해야 한다는 생각에 머리 끝까지 화가 솟구쳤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어머님은 점점 더 대담해졌어요. 남편의 밥 타령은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인 잔소리가 되었고요. 슬슬 자신이 왜 병원 안에 들어와 아이를 보지도 못하고 저를 보지 못하는지에 대해서도 따져 물으시더라고요. 이번 추석날까지 우리나라에 여전히 코로나가 발생하고 있었잖아요. 지금은 2,000명이 넘었다고도 하고요. 상황이 이런 줄은 TV만 틀면 너도 나도 뻔히 알 텐데 시어머니는 코로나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인 것만 같았습니다. 병원에서 코로나를 이유로 산모의 보호자도 남편 하나만을 들어오게 했는데 그걸 제 탓이 아니냐고 억지를 부리면서 짜증을 내는 분이 바로 저희 시어머니셨어요. 네가 나 일부러 못 들어가게 만들려고 그런 병원을 골라 찾은 거 아니야? 내 손주를 왜 내가 못 보게 하는 거야? 별 웃기는 병원이 다 있네. 그래서 네 퇴원은 언제인데? 네 남편이 네 옆에서 내내 있으면 고생을 혼자서 다 하고 있을 텐데 너는 네 남편한테 미안하지도 않냐? 언제 퇴원을 하려고 그러니? 라면서 투덜대셨죠. 그러다 코로나도 네가 퍼뜨린 게 아니냐는 개소리도 하는데 급기야 너무 황당하다며 제가 웃음을 터뜨려버리고야 말았습니다. 그리고는 어머님 말에 대꾸를 더할 자신이 없어서 그냥 전화를 끊어버렸죠. 근데 이게 화근이 되어버렸어요. 저 혼자 전화를 끊었다면서 시어머니가 열불이 나서는 제가 입원해 있는 병원을 찾아오신 겁니다. 병원 밖에 찾아와서는 왜 못 들어가게 하냐면서 저한테 전화를 하셨어요. 제가 그날 퇴원 예정인 날이었고 오전에 소변줄을 뽑아준다고 하시길래 딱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아직 정확히 언제 제거를 해준다는 말은 없어서 남편은 추석 전에 휴가까지 내고선 병원에 와 제 퇴원 수속을 대신 해주겠다며 함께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제가 어머니께 지금 소변줄도 꽂고 있는데 어떻게 나가요? 여기 보호자 한 사람 말고는 못 들어오는 곳이라고 어머니께 분명 말씀도 드렸는데 이리 찾아오시면 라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머님이 제 말을 잘라먹으면서 그럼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가리? 라면서 적반하장으로 화를 내더라고요.
결국 남편이 대신 나갔는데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고 시어머니가 하도 들여보내달라고 난동을 부리는 바람에 저희 가족이 정말 쪽팔린 걸 무릅쓰고서 1인 병실이었던 저희 방으로 황급히 시어머니를 데려왔어요. 간호사 허락을 받았는데 그마저도 정말 짧은 면회만 허용해주겠다고 해줘서 정말 죄송하다고 연신 사과를 하면서 겨우 말입니다. 저나 제 남편 얼굴도 병원 사람들을 보기 민망해서 시뻘개져 있고 시어머니는 그런 저희 속을 모른 채 들여보내줄 수 있는 걸 왜 그건 못한다고 거짓말했냐? 나쁜 년! 이러며 저를 탓하고 계셨어요. 저희가 매달려서 시어머니를 들여보낸 건데도 그걸 빤히 같이 보셨음에도 불구하고 모른 척 저를 비난하는 꼴이 가관이었죠. 그러다 시어머니가 제 옆에 있는 아침밥상을 보고는 불현듯 뭐가 떠올랐는지 남편을 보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너는 너 밥 먹었어? 야! 너는 너만 처먹고 네 남편은 밥도 안 먹였냐? 내가 임신으로 유세 떨지 말라고 전부터 누누이 말했지? 라면서 소리도 질렀어요. 당장 집에 가. 퇴원하라고. 네 남편 밥도 못 먹이고 있으면서 네가 무슨 자격으로 여길 누워서 이러고 있어? 네가 상전이야 뭐야? 라면서 누워있는 저를 당장 일으켜 세우겠다고 제 어깨를 들쳐 올리려고 하는데 와, 그 순간 저도 정신이 돌더라고요. 내가 내 몸 하나 건사 못 시켜서 치료받고 있는 걸 가지고서 병원까지 쳐들어와 지 아들 밥 타령을 하며 퇴원을 종용하니 제정신이 며느리가 어딨겠어요. 그러니 저도 너 오늘 잘 걸렸다는 심정으로 이거 안 놔요? 라고 하면서 한 손으로 최대한 시모의 몸을 밀쳐내려 했어요. 감히 내 몸에 손대지 말라고 발악을 하며 소리를 지르니 남편뿐만 아니라 병실 밖에 있는 병원 간호사까지 소란 피우지 말라면서 안으로 들어오는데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제 어깨 한쪽을 손으로 누르려 하고 계셨고 그러니 저도 힘으로라도 이 역편네를 제대로 제압해줘야 입을 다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바람에 그 자리에서 제가 제 등으로 누르고 있던 병원 베개를 바로 집어들었네요. 다른 한 손은 계속 링거를 맞고 있어서 감히 손을 들쳐올릴 수도 없었고요. 그냥 될 대로 되라면서 한 손으로 괴력을 끌어올려서는 베개 끝을 잡은 채 시어머니께로 돌팔매질을 해버렸습니다. 입 좀 다물라면서 시어머니 주둥이가 위치한 그곳으로 제가 그냥 팔로 힘껏 내리쳐버린 것입니다. 그놈의 밥 타령, 밥 타령 좀 그만하시라고요. 못 먹이고 죽인 전남편이라도 있으세요? 출산한 며느리한테 뭘 자꾸 당신 아들만 먹이라 말아해요. 내 입은 입도 아니에요? 집 가서 차려주면 될 거 아니에요.
라고 하면서 입을 틀어막는 시어머니의 머리 위를 대고서 몇 번 더 베개를 집어던지니 남편은 남편대로 시어머니를 먼저 떼어낸다고 감싸서는 끌어잡아가고 뒤에서 간호사는 진정하라고 저를 안아주시고 아휴, 진짜 별꼴을 다 보였습니다. 간호사 보기가 얼마나 수치스럽고 서러웠는지 몰라요. 그 순간 내 마음을 알아준 듯 안아준 것이 고마워서 눈물이 다 났네요. 결국 시어머니는 병원 직원분들 도움으로 병실 안에서 완전히 쫓겨나셨습니다. 경찰에 신고를 하시겠다는 걸 저는 가만히 있었지만 남편이 밖에서 엄청 애원하고 사과를 드린 바람에 겨우 그것만은 막은 것 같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집으로 가셨는지 어디 동네 찜질방이라도 가신 건지 그 자리에서 바로 소식이 없었고 저는 조금 더 있다가 소변줄을 뽑아내고는 퇴원 절차를 밟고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게 딱 추석 전이었고 저는 내내 사과를 받지 못해서 집에서 아이만 돌보고 있었고요. 남편은 옆에서 자기 엄마가 자신을 통해 사과한다는 의사를 밝혔다며 대신 몇 번이고 사과를 했지만 저는 보란듯이 거부를 했어요. 직접 와서 사과를 하지 않은 이상 손녀딸도 볼 생각하지 말라고 전하라는 말을 분명하게 했고요. 지금껏 시어머니는 자기 자존심이 먼저인 건지 한 번은 연락조차 하지 않고 계시네요. 시모의 입을 틀어막아 버리겠다면서 베개로 시어머니 주둥이를 열심히 때렸는데 그게 이렇게까지 제대로 효과가 있을 줄은 미처 몰랐고요. 차라리 어머님이 사과를 진심으로 하겠다고 연락을 해주면 좋았겠지만 이렇게라도 더 이상 욕 나오는 그 목소리를 들려주지 않고 계시는 것만으로도 새삼 저에게는 기쁜 일인 듯 합니다. 온전히 아이를 옆에 끼고서 제 몸이라도 더 챙겨보며 살 수가 있으니까요. 시어머니도 불난 저를 더 부채질하면서 얻어맞을 일을 만들기 싫어서 피하고 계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결론적으로는 며느리를 안 보고 살면 노후 대책 하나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능력 없는 시어머니가 입을 피해가 더 크니까 저는 언젠가는 분명 꼬리 내리고 찾아올 시어머니를 기다리며 연락을 하지 않고 지내려 합니다. 얼마나 더 혼자 사과도 없이 버팅기면서 눈치 보고 사나 제가 옆에서 두고 봐야죠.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